땅이 품은 알이란 뜻의 채소가 있습니다. 땅속의 영양을 그대로 품고 있는 알찬 채소, 바로 토란인데요. 둥글둥글한 모양이 정말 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속이 옹골차고 실속 있는 사람에게 알토란 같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그만큼 토란이 알차고 영양이 풍부하다는 것을 뜻하는 거겠죠. 실제로 예로부터 약재로도 쓰일 만큼 뛰어난 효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토란의 끈끈한 점성 물질은 간과 신장의 건강을 돕고요. 위벽을 감싸주고 소화를 도와서 천연 소화제로도 불립니다. 또 토란 속의 멜라토닌 성분은 불면증 등 신경 면역계 안정에 효과가 있는데요. 불면증과 소화불량에 시달리는 분들에게는 토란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토란은 보통 들깨를 넣고 국으로 많이 만들어 먹는데요. 껍질을 잘 벗겨낸 뽀얀 토란을 듬성듬성 잘라서 밥 지을 때 넣어보시면 어떨까요? 토실토실한 토란과 밥이 잘 어우러져서 맛도 그만 소화도 그만인 영양 밥상이 될 것 같습니다. 땅속의 영양을 알토란처럼 지니고 있는 영양 만점의 채소 토란으로 힘나는 밥상 차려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